안녕하세요. <laughs> 누리누리 온누리 블루루입니다. 어, 이제 단면 보이죠? 어, 어제 그 접목도 영상 올렸던 어, 신규 제작한 온누리표 접목도의 어, 단면입니다. 작년에는, 아, 전목도, 전목도 만든다고 몸살 났습니다, 몸살. 네, 칼을 깔지도 모르고, 칼을 만들지도 몰라가지고, 몸살 났는데, 올해는 그냥 하루 만에 두 개를 그냥 만들었네요. 이상, 오늘이 블루베리입니다.